육식이 문제라고요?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지구도 함께 좋아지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은 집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본 적 있나요? 학교에서 급식을 먹고 남은 음식을 버려보긴 했어도 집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직접 버릴 일은 별로 없었을 거예요. 집안일 가운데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른들에게 물어보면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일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내 가족이 먹고 난 음식물의 쓰레기지만 그것이 모여있는 곳의 냄새 때문에 속이 울렁거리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탄소 중립을 위해서는 먹을 만큼만 사서 요리하고 음식물 쓰레기를 적게 나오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내가 먹는 음식이 얼마나 많은 이산화탄소를 뿜으며 여기까지 왔는지 생각해 보는 것도 필요하지요. 탄소 발자국이라는 말 들어보았나요? 어떤 물건을 처음 만들어서 쓰다가 버릴 때까지 얼마나 많은 이산화탄소가 나오는지 숫자로 나타내는 것을 말해요. 작은 생수 한 병은 160g, 과자 한 봉지는 250g, 휴대전화를 1년 사용하면 11만 200g, 이런 식으로 이산화탄소가 나오는 양을 알 수 있어요. 요즘은 반대로 텀블러를 사용하면 마이너스 52g, 배달 대신 포장해서 직접 가져가면 마이너스 301g 등으로 표시해서 이산화탄소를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 알려주기도 해요. 그런데 물건뿐만 아니라 음식에도 탄소 발자국이 있어요. 불고기 햄버거와 감자조림 중에 탄소 발자국이 많은 것은 어떤 것일까요? 두 음식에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자세히 따져보지 않아도 고기가 들어간 햄버거를 만드는데 이산화탄소가 훨씬 더 많이 나올 거라는 걸 이제 여러분들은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럼 채소보다 고기가 왜 탄소 발자국이 많을까요? 그리고 고기 중에 어떤 고기가 탄소 발자국이 가장 많을까요? 전 세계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의 14.6%가 가축을 기르는 데에서 나온다고 해요. 그 중에서 65%는 소를 기르는 데서 나오고요.
앞에서 살펴봤던 자동차나 배, 비행기 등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가 전체의 14%였던 걸 생각해보면 우리가 먹기 위해 기르는 가축에서 얼마나 많은 이산화탄소가 나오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가축을 기르는데 왜 이렇게 많은 이산화탄소가 나오는 걸까요? 소나 돼지, 닭 등은 주로 옥수수와 콩 같은 곡물을 먹어요. 이런 곡물을 기르기 위해서는 밭과 비료, 물과 기계 등이 필요한데 이것들을 사용하는 과정에 많은 이산화탄소가 나와요. 전 세계에서 농사짓는 옥수수, 콩 같은 곡물의 36%는 가축 사료로 사용되고 있어요. 이것은 20억 명이 먹을 수 있는 양이기도 하지요. 우리가 고기 먹는 것을 조금씩 줄여서 가축을 덜 기르게 되고 그 곡물을 사람들이 먹을 수 있게 된다면 전 세계에서 굶주리는 사람은 없어질 거라고도 해요. 그러면 소는 왜 다른 가축보다 더 많은 이산화탄소가 나오는 걸까요? 소가 다른 가축보다 곡물을 더 많이 먹기도 하지만 먹은 것을 소화시키기 위해 트림을 하거나 방귀를 낄 때 온실가스인 메탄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소 4마리에서 나오는 메탄가스의 양이 자동차 한 대에서 나오는 양과 같다고 하니 정말 엄청나지요? 앞으로는 고기가 먹고 싶을 때 탄소 발자국을 먼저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소고기보다는 돼지고기나 닭고기를 먹자고 얘기해 보는 거예요. 고기보다 채소나 과일을 즐겨 먹는 것도 건강에 좋아요. 어느 학교의 기후변화 수업 시간에 선생님과 학생이 대화를 나눠요. 오늘 급식 반찬은 어떤 것이 나왔어요? 계란말이, 오이무침, 동그랑땡이요. 어떤 반찬이 제일 맛있었어요? 다 맛있었어요. 그럼 탄소 발자국이 가장 적게 나온 반찬은 어떤 것일 것 같아요? 오이무침이요. 왜 그렇게 생각했어요? 오이는 채소니까요. 여기까지가 우리가 알아봤던 부분이에요. 그럼 다음 얘기를 계속 들어볼까요? 그 오이를 어디에서 키웠을까요? 라고 다시 물어봐요. 그럼 대부분의 학생들이 잘 몰라요 라고 대답할 거예요. 식품이 생산된 곳에서 우리 식탁에 오를 때까지 이동하는 거리를 푸드 마일리지라고 해요.
만약 학생들이 먹은 오이가 엄청나게 먼 곳에서 자라서 다시 서울의 큰 도매시장에 갔다가 다시 우리 도시를 거쳐 우리 학교 식당으로 온 거라면 어떨까요? 반대로 계란말이를 만든 달걀은 우리 동네 농장에서 바로 우리 학교로 온 거라면 오이 무침과 계란말이의 푸드 마일리지는 굉장히 차이 나겠지요? 같은 음식이라도 푸드 마일리지에 따라 탄소 발자국이 커지거나 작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멀리 떨어진 지역보다는 내가 사는 곳 근처에서 나온 음식을, 외국에서 수입한 것보다 우리나라에서 나는 음식을 먹으면 탄소 발자국을 훨씬 줄일 수 있어요. 그리고 똑같은 음식 재료여도 요리 방법에 따라서 탄소 발자국이 달라지기도 해요. 어른들이 좋아하는 소갈비와 곰탕은 들어가는 재료가 비슷해요. 만약 같은 지역에서 키운 소로 음식을 만들었다면 어떤 것이 탄소 발자국이 더 많을까요? 갈비는 양념해서 바로 먹는 음식이지만 곰탕은 오랫동안 에너지를 써서 끓여야 하는 음식이에요. 연료 사용이 많으니까 당연히 곰탕의 탄소 발자국이 더 커요. 혹시 오늘 내가 먹은 음식의 탄소 발자국이 궁금한가요? 인터넷 주소창에 www.smartgreenfood.org 스마트그린푸드를 입력해요. 누리집이 뜨면 밥상의 탄소 발자국을 선택해서 오늘 내가 먹은 음식의 탄소 발자국을 계산해봐요. 그런데 여러분은 아직 직접 장을 보거나 요리를 할 일이 많지 않아요. 그럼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데 동참할 방법이 정말 없을까요? 간식으로 많이 먹는 햄버거에 고기와 똑같은 영양분과 맛이 나는 식물성 고기를 사용하는 곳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정말 똑같은 맛인지 궁금하지 않나요?
동물도 복지가 필요해. 병에 걸리지 않게, 아프지 않게, 먹을 것이 부족하지 않게, 피로하거나 불안하지 않게, 편안하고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동물들에게 해주는 것을 동물복지라고 해요. 농장이나 동물원은 물론이고 인간이 관리하는 모든 곳에 있는 동물들이 복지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고 있어요.
요즘 동물원은 동물을 구경거리로 보여주기만 하는 곳이 아니에요. 지구상에서 멸종될 위험에 있는 동물들을 보전하고 동물들의 건강과 생태 특성에 대해서도 연구해요. 그리고 우리에게 자연 생태계에 대해 잘 알려주고 함께 보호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해요. 국립생태원도 동물들의 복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국제적 멸종위기종 보호센터를 만들어서 위험에 처한 멸종위기 동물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어요.